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사일 오늘도 다섯 시, 오후 다섯 시를 넘기고 있습니다. 아, 하루 정말 빨리 가네요. 어, 뒤편에는 지금 매화꽃은 졌지만 다시 자두꽃, 어, 이렇게, 어, 한껏 피었습니다. 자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어, 바깥으로 외출도, 어, 잘 못하는 그런, 어, 상황입니다. 이탈리아, 프랑스 지역은 난리가 아니더군요. 전 세계적으로 지금 팬데믹, 어, 현상을 선언할 정도로 난리입니다. 어, 안전한 곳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그래도, 어, 일찍 발생했지만, 어, 우수한 의료진 그리고 그 시민들 의식, 국민들 의식 때문인지, 어, 그만큼, 어, 전파가 되지 않았습니다. 저도 요즘 뉴스를 접하면서 아, 정말 생떼 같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니 이게 장난이 아니구나, 이게 바로 전쟁이구나 하는, 어, 생각을 좀 더 깊이 인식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서울에 사는 지인이 전화 연락이 왔습니다. 지인이라기보다는 평소 친하게 지내는 형님입니다. 서울 혜화동에 사시는데요. 어, 정말 멋진, 어, 분이세요. 활동도 그 서해로 남해로 섬도 가지고 계시고 아주 대단한 분입니다. 그 형님께서, 어, 어, 방문을 이렇게 어떻냐고, 어, 연락이 왔길래, 아, 처음에는 흔쾌히 어서 오시라고 형님, 아, 그래 했습니다. 근데 전화를 끊고 나, 나서 생각이 하니까, 아, 이게 아닌데, 아, 갑자기 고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집사람한테, 어, 고민을 털어놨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형님 오신다는데, 어, 오시라고 그랬는데 이거, 어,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어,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고, 그리고 하동 이 청정지역에서, 그리고 만약에 내가 그 서울 사람을 이렇게 만나고 나서 뒤에, 아, 이건, 어, 아무리 친해도, 어, 지킬 거는 지켜야 되겠구나. 그래서 잠시 제가 안전불감증이 있었다. 어, 다시 제가, 어, 전화를 정중하게 드렸습니다. 아, 형님, 이번에 상황이 이건 장난이 아닌 것 같고, 아무리 우리가 친해도 코로나 십구 사태가 진정된 뒤에 우리가 만나는 게 어떻겠습니까? 하고 말씀을 드리니까 우리 형님께서도 흔쾌히 아, 아 그렇다면서 이해를 하셨습니다.
어, 한결 마음이 홀가분해졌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서 다, 다시 느낀 것이 있습니다. 정말 거절할 수 있는 것도 큰 용기구나. 아, 정말 친한 형님께서 모처럼 오신다는데 이 거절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아, 그렇지만 다시 용기를 내어가지고 제가 진솔되게 그렇게 말씀을 드렸으니, 드렸더니 이해를 했고 문제가 말끔하게 해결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순간에 선택, 거절 못해가지고 마저 그, 어, 그 현명한 판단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더러 어, 일어납니다. 어, 그럴 때는 좀 더 용기를 내셔가지고 어, 그, 어, 우, 어, 도리에 따라서 이렇게 어, 양심의 선택을 하신다면 아마 좋은 결과가 인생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어, 요번 기회를 통해서 배웠고요. 그렇지만 형님한테는 되게 미안했습니다. 형님, 윤 형님 미안해. 어, 다음에 오면 맛있는 거 사드릴게. 이번에는 할 수 없어. 아, 제 맘 알겠죠? 윤 형님 사랑해요. 예, 다음번에 꼭 우리 만날 때 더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가 만나게 되길 바라면서 형님 서운해도 참, 어, 참아야 돼요. 참아. 예, 저도 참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날 그날을 기약하면서, 예, 어, 이, 이렇게 오늘, 어, 이야기를 한번 풀어놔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섬진강TV 하동에서 바우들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저녁 되십시오. 바이바이.